선수입니다.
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.
시즌 오 할 팔 푼 팔 리, 세 개의 홈런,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육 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.
타자의 카운트. 빠져나가면서 볼넷. 칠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
칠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노아웃 일 루 찬스. 초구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박해민이 처리하면서 원아웃.
팔 번 타자 지명 타자 박정권.
팔 번 타자 박정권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, 한 개의 홈런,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아웃에 주자는 일 루. 삼 구째 삼 구 때립니다. 이 루수가 잡아냈습니다.
구 번 타자 유격수 브리또.
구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 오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오 구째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지금 굉장히 좋은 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어요.
팔 회 말로 갑니다.